셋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나 전 해야지. 셋. 전 해야지. 아유, 잘했어. 태연이 또. 태연이 오빠 따라서 전 해야지. 태연.
태연이는 못할걸.
아, 태근아, 고모들한테 뭐야, 뭐 말, 한 말 있어?
고모랑 고모부 아프지 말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또?
사랑해요.
또? 고모 어떻게 초대해?
보관하는 거 함께 소풍 가요. 맛있는 음식도 먹고 할머니 집도 가고 있어요. 켈리랑 가! 코로나 끝날 때 우리 코로나 끝날 때 할머니 집 가요. 지금 할머니 집 가요?
아니, 큰 고모 집까지. 뭐, 고모든 코로나 끝난 후에 우리 집 놀러 오세요.
그래, 지금 고모네 집 끝나면 할머니 집 가요?
아, 신발 어. 좀 이따 기다려.
빨리 빨리 빨리. 아빠.